안녕하세요. 스테디 에브리웨어 전보성입니다. 오늘 부쩍 추워졌습니다. 이제 겨울이 시작된 느낌인데 이 온도에 맞춰서 패딩류 스타일링을 보여드리면 어떨까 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저희가 구스다운 8020이 들어간 다운류 제품들이 있고요. 그리고 3M 신슐레이트가 들어간 조금 더 가볍고 라이트한 padded 다운 자켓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cotton field 자켓까지 해서 어떤 식으로 스테디 에브리웨어 식구들이 겨울철 코디를 하는지 정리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랑 준희님은 light padded 자켓을 입어봤고요. 저는 블랙 2 사이즈를 입었고 준희님도 2 사이즈를 입었는데 그레이 색상을 착용하셨습니다. 저는 좀 크게 입은 것 같고요. 준희님은 좀 몸에 맞게 정 사이즈를 입으셨을 테니까 실루엣 보시고 사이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리마로프트라고 하잖아요. 옷 좋아하신 분들은 아마 프리마로프트라고 하면 딱 떠오르시는 이미지가 있으실 텐데, 여유 있고 좀 길고 밑에 스트링으로 좀 조여가지고 좀 널널하게 입는 그런 실루엣이 떠오르기도 하고요. 저 역시도 예전에 그렇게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 그 프리마로프트 제품이 되게 길거든요. 제가 샀던 거는 길었던 것 같아요. 물론 사이즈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그 제품과 동일한 유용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활용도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 제품도 이제 안에 막 껴입기가 좋거든요. 안에 막 껴입고 최종 아우터로 이렇게 걸치기 되게 좋은 제품인데, 저희 제품은 조금 더 기장이 짧으면서 조금 더 몸을 잡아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덜 부담스럽긴 합니다. <laughs> 이쪽에 패치가 없는 것도 그렇고 조금 더 플랫한 느낌이 있어서 전 안에 저희 컴포트 후드 자켓을 입었고요. 비교적 얇은 다운이죠. 이런 다운을 이너로 입고 반팔티를 입고 그 위에 이런 light padded 자켓을 걸쳐주면은 하루에도 기온이 일정하진 않잖아요. 하루에 그 변동되는 기온 안에서 활용하시기 좋겠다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레이어드를 하세요라고 제작한 각각의 제품은 아니지만 이렇게 충분히 호환이 되는 제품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저희 제품들 중에서도. 그렇게 했을 때 취사 선택이 좀 가능하다고 해야 될까요? 저는 그런 면이 되게 좋거든요. 스포츠 브랜드나 이런 아웃도어 브랜드를 보면은 그 레이어를 생각하고 나오는 제품들이 있잖아요. 레이어 1, 레이어 2 이런 식으로. 제가 알기로는 아크테릭스 중에서도 그런 모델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저는 그런 곳에서 좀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그런 걸 좋아해서 이런 식으로 입어봤고요. 가볍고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최종 아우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그레이 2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확실히 되게 가벼워서 전투용으로 활용하기 되게 좋을 것 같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이제 이게 절개선이 없어가지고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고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남성적인 느낌이 드는 아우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조금 그런 쪽에 끌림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생각해 주셔도 좋은 제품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이게 3M Thinsulator를 사용을 해서 편하게 기계 세탁이 가능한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야외 생활 하시고 또 그냥 집에 와서 가볍게 또 세탁해 주시면 조금 깔끔하게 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아우터여서 그런 부분에서도 장점이 있는 제품입니다. 또 이렇게 two-way로 돼 있어서 잘 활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안에는 relaxed 코듀로이 셔츠랑 저희 기모 후드 집업을 매치했는데요. 이 정도면 한 겨울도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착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 코듀로이 셔츠가 맨살에 닿을 때 되게 따뜻하고 부드러운 촉감이어서 이번 겨울에 잘 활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light padded 파카 블랙 1 사이즈로 전 입었고요. 수민님은 올리브 2 사이즈로 입었습니다. 네, 저는 일단 블랙 색상으로 1 사이즈 입었는데요. 사이즈 자체가 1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좀 아우터다 보니까 두꺼운 후드 집업을 입고 입었음에도 좀 여유롭게 맞는 느낌이 있고요. 일단 이런 블랙 아우터류들은 가장 많이 찾는 색이잖아요. 어쩔 수 없이. 그리고 이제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포멀한 옷에도 이렇게 검정색으로 저희 light padded 파카 입어주시면 깃도 이렇게 올라와서 보온에도 좋고, 일단 무엇보다 원단이 정말 부드러워요. 그래서 이거는 꼭 진짜 한번 입어보시면 아마 정말 이불 속에 들어와 있다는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저희 아우터류 중에서 저는 가장 좀 폭삭폭삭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잘 입을 것 같고, 지금 제가 후드를 입어서 깃이 좀 잘 안 서는 느낌이지만 단독으로 지금 수민처럼 입었을 때 좀 이렇게 목까지 가려지는 느낌과 좀 그래서 터프한 느낌이 조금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아까 승원님이 잘 말씀해 주셨듯이 저희 light padded 파카 올리브 2 사이즈 착용해 보았습니다. 저는 겨울에도 주로 혹겹을 많이 입거든요. 그래서 이 최종 아우터의 보온성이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 이 light padded 파카는 이것만 입어도 좀 괜찮겠다 싶을 정도로 보온성이 괜찮습니다. 이 두께 대비 가지고 있는 보온성이 정말 괜찮아서 이렇게 지금 제가 안에 이렇게 터틀넥 하나만 입고 있는데 지금 영하의 날씨인데도 저는 너무 따뜻하거든요. 더워요.
수민님이 좀 추위를 많이 안 타시기는 하지만 그래도 <laughs> 따뜻한.
네. 저는 주로 그리고 겨울에도 패딩보다 fishtail이나 코트 같은 걸 주로 입으면서 버텼는데 이 파카는 fishtail보다 훨씬 따뜻한데도 포근한 느낌이 있어서 한 끗 다른 맛으로 자주 착용할 것 같습니다. 또 약간 이게 안에 또 허리 조임끈이 있어요. 이걸 또 조이면 또 아예 무드가 달라지거든요. 약간 이 조임끈을 조여서 살짝 허리 라인만 잡아줘도 좀 한 끗 다른 맛으로 또 착용 가능하시거든요. 이래서 캐주얼뿐만 아니라 약간 포멀한 걸 더 요구하는 직장에서도 적합한 아우터 아닐까 싶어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그리고 저희 light padded 파카가 스웨덴군 모티브로 만들어 줬잖아요. 한때 1박 2일에서 조인성 배우님이 한번 착용하신 짤이 유행이었었는데, 그래서 저도 입어보고 싶어서 대표님이 오리지널을 갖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입어봤는데 그거는 진짜 주머니가 거의 완전 너무 밑에 있거든요. 저희 거는 지금 딱 입었을 때 딱 손이 딱 편하게 떨어지는 느낌인데, 그거는 진짜 여기까지 내려야지 들어가는 그 기장감이어서 그런 거를 조금 잘 입을 수 있게 <laughs> 대표님이 또 잘 만들어 주신 것 같아서 따뜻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코튼 나일론 필드 파카 입어봤고요. 네, 저는 올리브 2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제가 겨울에 원래 좀 껴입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그 사유에는 제가 추위를 좀 많이 탑니다. 제가 지방 사람이어서 작년 서울 추위를 한번 겪고 난 뒤부터 단단히 이번 겨울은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제가 수민님이 이제 추위를 좀 덜 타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평소에 니트 한 장에 코트 하나 입고 다니는데 저는 매일 이렇게 뒤뚱뒤뚱 걸어 다니는데 그렇게 입고 오신 거 보니까 좀 멋있더라고요. 저는 항상 패딩을 입고 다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되게 멋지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런 필드 파카가 최종 아우터를 입어주면 그나마 저에게는 좀 멋을 부리는 그런 느낌이어서 이렇게 한번 껴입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예전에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 이 저희 파카가 계절감이 길어요. 내피를 떼면 봄, 가을에도 가능하고 내피를 붙이면 조금 더 겨울에 가까워진 가을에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저처럼 껴입으면 한겨울에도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근데 제가 안에 히트텍부터 중간 레이어, 그리고 저희 빈티지 후디, 그리고 경량 패딩, 그리고 맨 마지막에 필드 파카를 입었는데 이런 식으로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도 이런 식으로 입어주시면 멋내는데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냥 입으니까 좀 부하더라고요. 그래서 안에 여기 저희 조임끈이 있어요.
조임끈을 좀 쪼아준 상태입니다. 현재가. 이게 조아주시면 안에가 많다 보니까 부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머플이면서 저처럼 추위 타시는 분들도 입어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제안 드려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코튼 나일론 필드 파카 블랙 3 사이즈로 입어봤고요. 이너는 저희 플리스 풀오버 브라운이고 바지는 relaxed 코듀로이 팬츠 베이지 컬러로 1 사이즈로 피팅을 해봤습니다. 수자님이 설명 워낙 잘해주셔서 제가 할 말이 그렇게 엄청 많진 않은데요. <laughs> 이게 필드 파카가 올리브 컬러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블랙 컬러만의 매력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밀리터리스러움을 좀 덜어내고 두루두루 더 입기 좋은 컬러라고 생각하고요. 컬러 매치가 아무래도 남성분들 옷장이 무채색 계열이 많잖아요. 이런 걸로 편하게 휘뚜루 마뚜루 입기 좋은 컬러감인 것 같아서 이 블랙 컬러도 한번 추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좀 밀키한 느낌이시네요.
<laughs> 하지마, 하지마.
사이즈 한번 말씀 주시면 될까요? 제가 2하고 저보다 크게 입으셨잖아요.
아, 이거. 네. 필드 파카가 사이즈 선택이 폭이 넓은 편이에요. 그래서 취향에 따라서 다양하게 입으시면 좋은 사이즈감이어서 매장 오셔서 직접 사이즈 체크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comfort down vest 입어봤습니다. 저는 올리브 컬러 3 사이즈 입어봤고요. 안에는 SEW에서 나올 코이찬을 입어봤습니다. 코이찬의 다운 베스트 이 레이어링을 저는 겨울철에 좋아하는데요. 추위를 조금 덜 타시고 실내에서 금방금방 아우터를 벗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살짝 공개해드리면, 네, 코이찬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12월 셋째 주, 넷째 주 사이에 발매될 예정인데 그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지는 relaxed chino 팬츠 베이지 컬러 3 사이즈 입었습니다. 남자분들은 하체는 좀 차갑게 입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추위를 안 타시는 분들은 아직까지는 단품으로도 괜찮은 것 같고, 조금 더 영하 5도 이하로 떨어진다 싶을 때는 히트텍 입고 입으시면은 바지가 통이 넓어서 겨울철에도 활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진짜 한여름 빼고는 다 입을 것 같은데 이렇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입어봤습니다. 네.
네, 저는 comfort down vest 네이비 컬러 이 사이즈로 한번 착용을 해봤습니다. 컬러명이 네이비라고 되어 있긴 한데 인디고 색상에 가까운 컬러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톤 다운된 느낌이어서 전반적으로 어떤 컬러에든 무난하게 잘 묻을 것 같은 컬러감이에요. 그래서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대표님께서 잘 말씀해 주셨듯이 활동성을 중요시하는 분들이 입으면 좋을 것 같은 아우터예요. 일을 하실 때 많이 움직이신다거나 대학생분들이 후드티나 후드 집업 위에 그냥 가볍게 이렇게 입기도 좋은 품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이너로는 빈티지 roll neck 니트를 착용해보고 있는데요. 다른 니트에 비해서 기장감이 좀 긴 편이어서 기장감이 짧은 다운 베스트랑 같이 레이어링을 해도 재미가 있는 그런 품목이어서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지는 저희 코듀로이 팬츠 taupe 색상으로 착용을 해봤는데 개인적으로 이런 다운 베스트랑 코듀로이 팬츠가 같이 매치를 했을 때 좀 포근하고 귀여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매치를 해봤습니다. 레귤러 이 사이즈로 착용을 해봤고요. 사이즈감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컴포트 다운 자켓을 입어봤습니다. 룩북 영상 보시면은 이렇게 똑같이 입었는데, 범규 씨가 룩북 착장을 짰는데 모델분이 이렇게 입혀놨는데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똑같이 입어봤습니다. 트레킹 슈즈에 저희 semi wide 코듀로이 팬츠, 그 위에 후드티를 입었고요. 마지막으로 컴포트 다운 자켓 입어봤습니다. 여기에다가 저희가 앞으로 나올 그 장갑과 머플러 정도만 추가해주면 한겨울 끄떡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 다운 자켓을 내면서 이 컬러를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요. 프리마로프트 컬러가 생각이 나면서 프리마로프트는 한겨울에 추우니까 그 용도로 스타일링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 컬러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저희가 다운을 좀 고집하는 거는 그래도 착용했을 때 그 가벼우면서 따뜻한 느낌 때문인데, 아무래도 구스다운을 쓰다 보니 덕다운보다는 좀 비쌉니다. 그래도 그 가볍고 따뜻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네, 저는 컴포트 다운 자켓 차콜 2 사이즈로 피팅을 해봤고요. 제가 오늘 22FW나 유광으로 된 거에 그냥 이대로 입고 왔는데 이게 현행 버전이고, 이게 주머니 안감에 플리스가 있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주머니에 손 넣었을 때 기분 좋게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컬러감이 기본 블랙은 아무래도 다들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대표님이랑 저는 이렇게 약간의 포인트 컬러로 입어봤는데 기존에 잘 검정색 계열의 패딩을 잘 입고 계신 분이시라면 이런 포인트 컬러도 한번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할 말이 생각 안 나.
약간 camo 패딩을 더 설명을 잘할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